이 부부는 스스로를 실패한 은퇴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일찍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성공이 어떤 대가를 불러왔는지는 은퇴 후 몇 년이 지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대기업에 다니던 맞벌이 부부였습니다. 주변에서 흔히 말하는 안정적인 직장과 평균 이상의 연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생활비는 최대한 줄였고 투자 수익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정년까지 일하지 않아도 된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파이어를 선언했습니다. 남들보다 7년이나 빨리 회사를 나왔습니다. 처음 몇 달은 완벽했습니다. 아침에 알람이 울리지 않았고 출근길 스트레스도 사라졌습니다. 평일 낮에 카페에 앉아 있는 자신을 보며 성공했다는 실감이 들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은퇴는 자유의 다른 이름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흔들린 것은 돈이 아니라 하루의 구조였습니다. 일하던 시절에는 하루가 자동으로 흘러갔습니다. 출근하고 회의하고 퇴근하는 리듬이 삶을 지탱해주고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그 리듬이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오늘 꼭 해야 할 일이 없다는 사실이 편안함을 넘어 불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많았지만 쓸 곳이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지출을 늘리기 시작합니다. 이 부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여행을 자주 다녔고 외식 빈도도 늘어났습니다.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보겠느냐는 생각이 반복됐습니다. 은퇴 전에는 사치라고 느꼈던 소비가 은퇴 후에는 보상처럼 느껴졌습니다. 문제는 이 소비가 일회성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생활 수준이 올라가자 다시 낮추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자산은 줄어들었지만 심리적으로는 그 속도를 체감하지 못했습니다. 통장 잔고보다 더 빨리 줄어든 것은 긴장감이었습니다. 심리적인 문제도 동시에 찾아왔습니다. 남편은 자신을 설명할 말이 사라졌다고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직함 하나로 자신을 소개할 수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그냥 쉰다는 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을 위축시킵니다. 아내 역시 비슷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점점 할 말이 줄어들었습니다. 회사 이야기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빠져야 했습니다. 자발적 은퇴였지만 어느 순간 자신이 사회에서 밀려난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사회적 관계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일 낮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인간관계는 대부분 직장 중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들려고 해도 공통의 주제가 부족했습니다. 결국 부부는 서로에게 가장 큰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부부 싸움도 잦아졌습니다. 사소한 생활 습관 차이가 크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거리 조절이 어려워졌습니다.
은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구조 변화라는 사실을 이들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이 부부가 가장 크게 후회한 부분은 은퇴 시점이었습니다. 자산 규모보다 준비되지 않은 것은 역할이었습니다. 돈은 계산했지만 은퇴 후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지는 깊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일을 그만두면 자유가 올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자유에는 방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결국 이들은 선택을 수정했습니다. 완전한 은퇴 대신 느슨한 일로 다시 사회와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소득은 크지 않았지만 하루의 구조가 돌아왔습니다. 자신을 설명할 말이 다시 생겼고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이 사례가 말해주는 핵심은 분명합니다. 조기 은퇴의 성공 여부는 돈의 크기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은퇴 후에도 유지할 역할과 리듬, 그리고 사회적 연결이 준비되지 않으면 은퇴는 빠를수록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파이어는 도착지가 아니라 전환점입니다. 일을 끝내는 선언이 아니라 삶의 구조를 다시 설계하는 시작입니다. 7년을 앞당긴 은퇴가 반드시 실패는 아닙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빠른 은퇴는 자유보다 공허를 먼저 데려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은퇴를 꿈꾸고 있다면 자산표만 보지 마십시오. 그 이후의 하루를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그 하루를 지탱할 일이 있는지, 사람은 있는지, 스스로를 설명할 말이 남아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은퇴는 계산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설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조기 은퇴를 선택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들여다보면 공통된 장면이 반복됩니다. 퇴직서를 내던 날의 해방감은 분명 강렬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습니다. 자유는 빠르게 일상이 되고 일상은 곧 질문으로 바뀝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사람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일을 하던 시절에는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회사라는 틀이 정체성을 대신 설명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직함과 직무는 자신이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자동으로 증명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은퇴는 그 설명서를 한순간에 빼앗아 갑니다. 특히 40대 조기 은퇴는 이 공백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아직 사회는 현역을 기대하고 주변 지인들 역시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은퇴자는 자유롭지만 동시에 어딘가 어긋난 사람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 미묘한 거리감이 심리적인 고립을 만들어냅니다. 문제는 이 고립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여유 있어 보이고 시간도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도 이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방치하면 공허함은 점점 일상의 중심으로 들어옵니다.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비슷한 착각이 반복됩니다.
은퇴 전에는 수익률과 총 자산에 집중합니다. 얼마를 모았는지 몇 퍼센트로 굴릴 수 있는지가 전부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전혀 다른 문제가 등장합니다. 돈을 버는 속도보다 쓰는 속도가 삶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소득이 없는 상태에서의 지출은 숫자 이상의 심리적 부담을 동반합니다. 같은 금액을 써도 일할 때와 은퇴 후의 체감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부담을 덜기 위해 사람들은 합리화된 소비를 선택합니다. 지금 아니면 못한다는 생각이 반복됩니다. 이 정도는 은퇴했으니 누릴 자격이 있다는 논리가 붙습니다. 이 소비는 사치가 아니라 보상으로 인식됩니다. 그리고 보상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통제력을 잃는다는 점입니다. 지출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자산 감소의 위험을 늦게 인식합니다. 이때부터 은퇴자는 계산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통장을 자주 보지 않게 되고 정확한 숫자보다 감정에 의존하게 됩니다. 심리적 불안은 다시 관계 문제로 이어집니다. 은퇴 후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직장이라는 공통 기반이 사라지면 관계를 유지할 이유도 약해집니다. 특히 남성 은퇴자의 경우 이 단절을 더 크게 경험합니다. 모임에서 자신을 소개하는 순간이 부담스러워집니다. 무슨 일을 하느냐는 질문은 더 이상 단순한 안부가 아닙니다. 대답을 망설이는 순간 스스로가 초라해졌다고 느낍니다. 이 경험이 반복되면 사람을 만나는 것 자체를 피하게 됩니다. 부부 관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친밀함보다 마찰이 먼저 생깁니다. 서로의 하루를 존중하던 거리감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소한 생활 패턴의 차이가 갈등으로 확대됩니다. 많은 조기 은퇴 부부가 이 시기에 관계 위기를 겪습니다. 돈 문제보다 더 큰 원인은 삶의 리듬 붕괴입니다. 각자의 하루가 독립적으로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숨 쉴 공간이 사라집니다. 이 지점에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등장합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빨리 은퇴하고 싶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그 이유를 솔직하게 들여다보면 반드시 일 자체에 대한 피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일을 그만두고 싶었던 것이지 삶을 멈추고 싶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은퇴는 일을 줄이는 선택이 아니라 역할을 바꾸는 선택이어야 합니다. 이 준비가 없는 은퇴는 방향 없는 자유가 됩니다. 방향 없는 자유는 곧 불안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최근 다시 일을 선택하는 조기 은퇴자가 늘고 있습니다. 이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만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루를 구조화하고 자신을 설명할 언어를 되찾기 위해 돌아옵니다. 작은 소득이라도 삶의 안정성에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일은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닙니다. 노년으로 갈수록 일은 루틴이 되고 사회적 연결이 되고 정신적 안전망이 됩니다. 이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는 사람이 많습니다. 조기 은퇴가 잘못된 선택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은퇴를 너무 단순하게 이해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속도를 줄이는 선택이지 삶을 멈추는 선언이 아닙니다. 이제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숫자보다 먼저 질문해야 합니다. 은퇴 후 나의 하루는 어떤 구조를 가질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돈이 아닌 역할을 설계하지 않으면 은퇴는 공백이 됩니다. 은퇴 후에도 자신을 부를 이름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이름이 직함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 필요한 역할이어야 합니다. 결국 조기 은퇴의 성공을 가르는 기준은 명확합니다. 얼마를 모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삶의 리듬을 유지할 수 있느냐입니다. 자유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편안한 선물이 됩니다. 은퇴를 꿈꾸고 있다면 그 이후의 삶을 더 구체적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그 상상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은퇴는 아직 이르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